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광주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는 12월 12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5일 목요일에 있겠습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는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공고 알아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2월 7일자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2년도 10월 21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고, 당첨자 선정은 경쟁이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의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6년도 1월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광주시에 거주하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성년자를 대상으로 하는데 외국인은 청약 불가하겠습니다. 주택 소유로 보는 분양권이 있는데 이 시행일이 2018년도 12월 11일 이후부터입니다. 신규는 공급계약 체계를 기준으로 보고 매수한 경우 매매대금 완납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공급 내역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경기 광주시 역동산 1-39번지의 17필지에 들어가는데 규모는 지하 4층, 지상 25층으로 총 18개 동 1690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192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14A타입 10층 이상은 분양가격이 8억 700만원이고 확장비 2,874만원, 총 분양가 8억 3,574만원이 되겠습니다. 114B타입은 10층 이상이 8억 100만원의 분양가고 확장비는 2,542만원, 총 분양가 8억 3,542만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